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알아. 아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언약 잡고 예배드리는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최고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고 마음에 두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빛의 성전, 빛의 경제, 참된 부흥의 언약 붙잡고 전 성도님들이 로마서 십육 장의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 백망대 삼백 전도 제자의 절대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날마다 언약 붙잡고 깊은 호흡과 기도로 삼집중이 되어지고 모든 문제 갈등 위기에 삼응답이 되어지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세워지는 삼세팅이 되어지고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주옵소서. 현장에서 나의 잘못된 근성이 빠지고 갱신과, 갱신할 것과 모든 사람을 이해 수용 초월의 복음 체질이 되어 그리스도로 가르치고 전파하며 치유하는 일, 추수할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중심, 복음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 기도 중심, 목회자 중심이 되어 한계가 오지 않고 지속하는 현장 전도에 교회와 나와 업의 현장에서 성령이 불러 시키는 일과 사람과 장소로 인도받는 체질이 되게 하옵소서. 강서 노회 캠프에 영원한 응답 시작에 성경적 전도 운동의 확산이 십이 지역과 십이 전도 지교회, 다민족 다문화 지교회, 렘넌트 문화 지교회, 치유 지교회, 시스템과 책임 사역자가 세워지고 말씀 묵상과 삼포럼이 되어지는 사역자 모임이 되어지고 현장 가는 캠프팀이 지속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을 정하고 세밀한 현장 분석과 흑암을 꺾고 문이 열리고 다섯 기초로 연결하여 지속할 장소와 시설과 제자가 세워지고 확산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의 열매를 맺는 제일 인생 캠프가 각인뿌리 체질이 되게 하옵소서. 십일월 이십칠일 그루터기 오케스트라 초청 공연 가운데 단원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갑절로 주시고 원네스 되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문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고삼 렘넌트와 국가고시 시험 보는 렘넌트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시험에 능히 합격하게 하옵소서. 연약한 성도와 환우 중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오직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치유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대언하시는 유광수 목사님과 김동호 담임 목사님께 갑절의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일천만 배 더하시고 시대 살리는 성취될 복음의 말씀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두 분의 목사님과 동역하시는 김선일 사모님, 전도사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대를 축복하시고 찬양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